오늘의 성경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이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이란 무엇입니까? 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법을 알기 위해서는 법이란 것이 사전적으로 어떠한 정의가 있는가를 우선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예, 법이란 관습에 의해서 확립되어진 것, 어, 영국의 법률 같은 것이죠. 이건 이제 성문법이 아니라 이제 그 문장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법이 아니라 과거로부터 쭉 내려오던 그런 그 법들에 의해서 확립된 그런 법입니다. 또는 통치하는 권위에 의해서, 이걸 주권이라고 그러죠. 이제 주권에 의해서 규정되고 시행되는 행위나 행동의 법칙. 한마디로 어떤 행동을 할 때의 원칙을 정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된다, 이런 것이죠. 또한 그러한 규칙의 전체, 규칙을 시행함으로 일어나는 통제. 한마디로 얘기해서 법이란 어떠한 행동의 원칙이나 또는 어떠한 행동을 위한 통제입니다. 통제. 그것이 법이에요. 이것이 이제 사회적으로 말하는 법의 정의라면 성경에서 말하는 법은 구약시대에는 모세의 율법을 의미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모세의 율법은 크게 나눠서 도덕법과 제사법, 관습법으로 나눠지는데요. 도덕법은 아시다시피 십계명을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우리, 우리가 평생을 가져야 할 원칙, 기, 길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이외에 어떤 다른 신도 섬기지 않는 그 우상 숭배의 금지를 원칙적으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존호를 어, 그렇게 마음대로 부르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어, 그리고 또 이제 부모와 이웃들을 사랑하라는, 이웃의 것을 훔친다든지 이웃을 거짓 증거한대 이런 것을 금하는, 막 우리 인간이 평생 가야 할 길, 지금도 십계명은 그대로 우리에게 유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법칙, 원칙, 그것이 제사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간들이 살아가는 어떠한 삶의 원칙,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관습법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어, 서, 서양의 모든 법이나 또는 동양에서 실시하는 모든 법의 근원은 사실은 성경에서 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신약 성경은 때로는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법으로 여겨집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 이것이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법입니다. 그런데 신약 시대에 있어서 하나님의 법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사역으로 선포된 죄와 사망으로부터 인간의 영혼을 구속해서, 그러니까 인간의 영혼을 이렇게 속량해서 하나님의 양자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생명과 성령의 법을 얘기합니다. 생명, 성령의 법. 그러니까 어, 결국 현재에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것. 예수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육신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과 그 행동으로 보여주신 모든 것이 곧 하나님의 법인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법이 뭔지 아시겠죠? 쉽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의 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본 죄악과 하나님의 법은 어떠한 관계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본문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본문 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랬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자, 우리가 인간의 육신과 영혼이, 영혼, 영이 각각 죄악을 쫓든지, 그러니까 육신은 사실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 의식주라든지 인간의 모든 생활에 있어서 필요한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것을 어떻게 본다면 자기의 이기심에 따라 살아가는 어떤 죄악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육신의 길이라면, 영은 하나님의 법을 쫓습니다. 그러니까 본문 오 절의 말씀은 그거예요. 인간의 육신은 죄악을 향해 가든지 죄악의 길을 쫓든지, 그러나 인간의 영은 하나님의 법을 쫓는다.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영과 인간의 육신의 일은 각각 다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속성이에요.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시면 알 겁니다. 우리의 육신이 원하는 길을 가면 하나님의 길을 벗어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길을 가고자 한다면 때로는 육신을 쳐서 이겨야 되는 것이거든요. 이게 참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인간의 일평생에 있어서 제일 어려운 길이 내 육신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데 쾌락을 쫓고 싶잖아요. 인간의 육신은. 그리고 편하고 싶고, 어, 인간의 육신은 자기 이기심에 따라 살아가고 싶습니다. 근데 그것이 하나님의 길과는 먼, 먼 길이죠. 우리가 착한 사마리아인의 그 예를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제사장이라든지 레위인들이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 강도 만나서 다친 사람을 내버리고 그냥 그 육신이 따르는 길이, 아예 저 사람 뭐 내버려 두지 뭐, 내, 내가 몸이 불편한데 힘든데, 그리고 그냥 갔어요. 근데 영의 길을 따르는 자는, 사마리아인 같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불쌍한 이웃을 버리지 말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귀찮고 육신이 불편하고 이런 거를 이기고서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영의 길을 따르는 것이거든요. 그 틀려요. 인간은 그런 길이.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이제 인간은 이제 흙으로 만들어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 인간의 육신의 본성은 땅에 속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육신의 본성을 쫓아가면 우리는 죄악을 짓기 마련입니다. 인간은 원래부터가 이기심의 존재입니다. 아, 자기가 편하고 자기가 행복하고 자기가 잘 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육신의 본성이에요. 남과 더불어 잘 된다든지 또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이웃을 사랑한다든지 자기를 어, 친구를 위해서 희생한다, 이런 것은 하나님의 길이지 인간의 길하고는 어떻게 본다면 배치가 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 속하는 우리 영혼, 우리 영은 사실 코드가 하나님 나라에 맞춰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영은 이상하게도 육신의 편안함, 육신의 쾌락을 통해서 만족할 수 없는 근본적인 어떤 이상한 그 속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육신을 따라 살면, 뭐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 뭐 재벌들 자식들 뭐 그냥 좋은 옷에 좋은 음식에 심지어는 이제 인간의 육신을 쾌락을 주는 마약에 뭐 그냥 인간으로서 가장 최고의 행복을 누릴 것 같은데 영혼은 텅 비어 있거든요. 공허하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의 영혼은 그러한 것에 의식주에 만족을 못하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영혼은 뭔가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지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의 생명과 하나님 나라의 평안이 오지 않으면 인간의 육신은 공허해요. 그리고 우리 영, 인간의 영혼은 행복하지가 않습니다. 이게 이제 본문 육 절 말씀이에요. 본문 육 절을 잠깐 살펴볼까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게 사도께서 간단하게 얘기해 놓지만 육신을 짜, 쫓아가면, 육신의 생각대로 가면 우리는 죄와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영의 생각은 항상 성, 생명의 길로 가고 싶어요. 영원한 생명, 영생의 길이 정말 있는가? 영생이 뭔가? 우리가 죽고 나서의 길은 무엇인가? 이런 그 사후의 세계를 추구한단 말이죠. 그리고 영은 항상 평안하기를, 화평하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하나님과 화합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차 있지 않으면 이건 불가능하거든요. 자, 그래서 인간이 본성은 죄악을 짓기 마련이고 우리 영은 하나님을 추구하기 마련인데요. 이 두 개의 속성이 충돌하다 보면 어느 쪽이 이기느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쫓아가면 결국은 우리의 영혼이 잠식당하고 마는 것이죠. 이것은 마귀가 성령을 이기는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거는 그 사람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 육신의 생각을 보면요, 첫째가 우리 육신은 이기심에 가득 차 있습니다. 술 취함. 인간의 육신은 참 술을 먹고 이렇게 행복하고 즐거운 것처럼 보이기 쉬워요. 방탕합니다. 그냥 에이 그냥 마음대로 살지 뭐 이렇게 방탕해요. 또 음란합니다. 인간의 육신의 본성은 음란해요. 또 호색, 색을 좋아하고 또 분쟁을 좋아합니다. 이상하게. 예? 그 남과 남을 잘 되는 걸 배가 아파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시기합니다. 그리고 질투해요. 남이 잘 되는 걸. 거기다가 항상 파당을 져서 좌로 나누고 우로 나누고 그냥 서로 파당을 짓고 서로 중상하고 욕하고 막 이것이 육신의 생각이에요. 이런 것들은 하나님의 법과는 완전히 다른 마귀가 주는 속성이거든요. 그래서 본문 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바로 그겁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그 육신을 따라 사는 삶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육신에 따라 사는 삶은 지금 얘기한 이러한 나쁜 본성들은 마귀의 본성이지 하나님의 본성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절대 선이십니다. 하나님에게는 죄가 없으세요. 하나님은 악이 없으십니다. 절대 지고 무고 지선, 절대의 선이시고 절대 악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대로 이렇게 살면 마귀의 길을 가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길이고, 이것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법은 생명과 성령의 법인데 글로 안 가거든요. 굴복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법에 굴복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에 귀 기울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한 그 역사상 위인들을 보면, 우리 이제 다윗 왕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고 내 뜻에 합치되는 자다라고 이렇게 자랑을 할 만큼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했는데, 아, 다윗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좀 약간 좀, 어, 자기의 본성에 치, 이렇게 치중하다 보니까 하필이면 목욕하는 여인을 왕궁에서 이렇게 보고 그 여인의 달빛에 비친 몸이 너무나도 아름답다 보니까 불렀어요. 불렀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의 장군인 우리아의 아내거든요. 우리아는 전쟁터에 나와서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우리아 아내를 범하고 맙니다. 범하고 말고 그리고 나서는 이게 임신을 했어요. 어, 우리아의 아내가 어, 밧세바라고 하죠. 밧세바가 임신하니까 이제는 자기의 죄악이 드러날 것 같으니까 이제 그를 죽일 궁리라고 자기의 총사령관인 요압을 시켜서 전투에 그 성을 공격할 때 전투의 맨 앞에 세워서 화살받이로 해라. 우리아는 왕궁까지 왔었었죠. 왜냐하면 이제 동침을 시켜서 자기의 아이가 아니라는 거를 숨기려고 동침을 시키려고 그러는데 우리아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얼마나 충성스러운지, 지금 전장터에서는 나의 사령관, 나의 장수들, 나의 어? 부하들이 지금 전쟁에 맹렬히 지금 전투에 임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지금 여기서 참 내 아내하고 잠을 자고 갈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잠을 안 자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 다윗의 죄를 이미 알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요압은 좀 사악한 인간이었죠. 어, 다윗왕을 꾸짖기보다는 다윗왕에게 아, 그 아부를 해서 알겠다고 그러면서 어, 이제 이 우리아를 전투의 맨 앞에 세워서 총알받이로 죽이고 맙니다. 그럼 다윗은 이제 간단하게 해결이 된 거죠. 이제 우리아의 아내는 과부가 됐으니 마음대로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다음 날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를 꾸짖죠. 음? 아주 꾸짖는 것도 재미있게 꾸짖습니다. 어떻게 꾸짖어요? 어떤 부자가 아주 그냥 양도 많고 어? 그렇게 가축이 많은 부자가 그저 겨우 양 한 마리, 그 암양 한 마리 이렇게 기르는 어떤 가난한 사람의 양을 빼앗았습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그러죠. 누군지 단박에 내가 죽여버리겠다고, 막 죽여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얘기하죠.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모르실 걸로 알고 그렇게 하나님의 법을 어겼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보여주셨기 때문에 당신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게 거역을 했습니다. 바로 다윗은 회개를 합니다. 잘못했다고 회개를 하지만 나단 선지자는 선포하죠. 너의 집에, 당신의 집에 칼날이 피하지 않겠다고. 너는 은밀하게 행했느냐? 나는 너를 대낮 백주에 너를 망신시키겠다고 그렇게 선포하고 갑니다.
물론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시고 다윗을 천국에 나중에 보면 불러들이셨어요. 그러나 다윗은 바로 무릎 꿇고 끔찍하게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물론 그 첫 자식은 죽였습니다. 밧세바하고에 죽이고 다윗의 죄는 용서하셨지만 그 후손인 압살롬이 아버지에 대적해서 나중에 백주 대낮에 아버지의 첩들, 후궁들 열 명을 텐트를 치고 거기에서 간음을 하는 그런 끔찍한 죄악을 저질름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죄악을 혼을 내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바로 우리가 아무리 은밀하게 죄를 저질러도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도 아니하고 할 수도 없게 됩니다. 여기서 쳐내야 되는데, 그래서 팔 절 말씀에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다윗도 그렇게 끔찍한 살인죄와 간음죄를 저지르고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면 그래요. 아유, 하나님이 다윗도 용서하셨는데 나도 용서해 주시겠지. 물론 진정으로 회개하고 통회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회개를 받아주십니다. 하지만 그 죄악은 절대로 용서는 안 하셔요. 그 죄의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그러한 짓을 저질렀을 때, 다시 말하면 지금 육신의 생각이죠, 지금. 그래서 육신의 생각을 따라서 마귀에게 끌려다니면 마귀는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해서 계속 육신의 생각대로 가면 우리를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우리를 자기 진영으로 다시 데려가고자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마귀가 얼마나 강력한지 여러분, 우리는 마귀가 꿈에서 나타나서 우리를 이렇게 타락시키기도 하고 또 천사를 가장해서 나타나가지고 에이, 괜찮아, 다윗도 용서했는데 뭐 너도 죄악을 저질러라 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핑계거리를 만들어 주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 그 사람을 타락시켜서 하나님의 진영에서 자기의 진영으로 빼가는 거예요. 이런 자들은 하나님을 결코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자들이 드리는 기대, 기도와 예배와 찬양은 참된 기도와 참된 예배와 참된 찬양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본문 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랬어요. 마귀가 얼마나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타락시키는지 몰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육신의 법에 굴복하지 말고 하나님의 법에 굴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처럼, 자, 본문 구 절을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구 절 보겠어요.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우리 마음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우리는 육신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사람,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 즉 그리스도의 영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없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건 마귀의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냐 마귀의 사람이냐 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 즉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뭐예요? 즉 하나님의 법입니다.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때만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 즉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이끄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한다는 것이에요. 따라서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처럼, 자, 본문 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 십 절 말씀을 또 보겠어요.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그랬거든요. 사실 우리는 몸이 죄가 많거든요. 끊임없이 죄를 저지릅니다. 그런데 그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면서 우리가 설령 죄를 저질렀어도 그리스도께 얼른 회개하고 뜨겁게 우리가 정말 우리의 몸과 마음과 모든 영혼의 잘못된 걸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영으로 그걸 우리가 회개를 하고 죄사함을 받으면, 즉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게 되면 우리는 육신의 욕망을 줄일 수가 있어요. 결국은 우리는 의로운 영이 됩니다. 의로운 영이 되는 건 우리가 잘해서 의로운 영이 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의롭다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느냐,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느냐 아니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는 영원한 자유의 몸이냐 사단의 죄의 노예가 되느냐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첫째가 믿음 없는 자로 살지 말아야 합니다. 즉 무법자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무법자는 법이 필요 없잖아요. 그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어디 가서 콱 죽어버리면 끝나는 것 같죠? 그런 믿음 없는 자로 살지 말고 그리스도의 영, 즉 하나님의 법을 모시고 살아야 돼요. 우리가 첫째 조건이 그겁니다. 우리가 법 없이 사는 사람이다. 이거 좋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 법 없이 산다는 건 무고로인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사람이 가장 위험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종종 그러죠. 아우, 저 사람은 법 없어도 사는 사람이야. 근데 이거를 크리스찬의 예를 들어서 본다면 저 사람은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이야. 무법자입니다. 믿음 없는 자. 이 믿음 없는 자는 그리스도의 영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의 영, 즉 하나님의 법을 받기 위해서는 항상 우리가 믿음을 굳세게 가지고 그리스도의 영을 모시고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첫째, 법을, 하나님의 법을 가져야 되는데 그 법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우리 몸속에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그 원칙이 먼저 전제돼야 우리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속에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더 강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마귀는 너무너무나 강력하기 때문에 거의 하나님과 맞먹으려고 했던 수준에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죽지도 않아요. 영원히 삽니다. 마귀는 죽지 않게 창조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가 하나님의 길을 벗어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역사를 행할 때 그것을 끊을 수 있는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구세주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하고 믿고 그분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받아들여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육신의 소욕을 쫓아 살지 말아야 돼요. 육신의 소욕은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온갖 더럽고 추악하고 음란하고 정말 싸우기 좋아하고 질투하고 시기하고 방탕하고 이게 육신의 소욕. 그렇게 살지 말고 영혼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생명과 성령의 법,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법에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가 영생의 길을 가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듣지 않고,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마귀의 길을 가면 그것은 마귀가 주는 최후의 선물은 바로 우리에게 영원한 지옥불의 형벌밖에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세 번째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세상과 적당하게 타협하면 안 됩니다. 적당하게 타협하다가 끝까지 가는 거예요. 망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지 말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그렇지 않겠어요? 공무원이 어느 개발 정보를 갖고 있는데 어느 부동산 업자가 와가지고서 아유 그렇게 고생하고 사시 마시고 뭐 이거 얼마 안 되니까 이거 받으시고 그냥 개발 정보 조금 주시죠. 같이 잘 먹고 잘 삽시다. 그럼 이번만 딱 한 번만 내가 그렇게 해서 좀 이 어려운 상황을 벗어나야지 하고 그 개발 정보를 부동산 업자에게 주면 세상과 적당히 타협한 것이죠. 그, 그 사람 어떻게 되겠어요? 발각돼서 그야말로 뇌물죄로 들어가게 되고 공무원으로서 평생 쌓아왔던, 수십 년 쌓아왔던 그러한 생활이 다 무너지고 이제 연금도 퇴직금도 타지 못하고 비참하게 감옥에 가서 어, 내가 왜 그때 그 업자에게 속았을까? 물론 받았던 그 돈은 벌금으로 다시 나옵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적당히 타협한다는 게 바로 그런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 그냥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질 아니하고 적당히 마귀에게 한 발 담그고 한 발은 예수 그리스도에 담그고 이렇게 살아서는 절대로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정한 사람, 깨끗하고 바른 사람으로 주님 앞에서 살기로 결심하고 영성 생활, 즉 기도, 말씀 읽기, 교회 섬기기, 구제, 전도, 선교 등의 영성 생활에 치중해야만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맡기신 대사명, 유업, 그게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 십자가를 주셨거든요. 너는 네 가족을 전도해라. 너는 네 마을을 전도해라. 너는 해외에 나가서 전도해라. 다 십자가를 하나씩 줬어요. 그 십자가를 지고 성실하게 살아갈 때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에 순종한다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제가 말씀은 쉽게 드렸지만 저 자신도 이러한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얼마나 다르고, 다르고 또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얼마나 대립하고 충돌이 심한지 저와 같은 목사들도 때로는 죄악에 빠져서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한다면, 회개하고 용서받지 못한다면 다시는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할 그런 죄악을 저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도, 이 세상에 가장 신앙의 모범이 된 다윗 선지자 같은 사람도 그렇게 큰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인간은 누구나 다 마귀에게 시달릴 수가 있어요. 그럴 때 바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그 말씀, 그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굳세게 살아가야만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결론을 맺습니다. 인간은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다른, 각각 다른 그런 법의 충돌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실 일평생 싸우는 것이 바로 우리의 영과 육의 싸움이에요. 육신의 생각을 쫓아가면 죄를 짓고 영의 생각을 쫓아가면 하나님의 평안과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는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 충돌 속에서 우리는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육신의 생각을 따라 살면 죄와 사망의 길로 갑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법과는 멀어집니다.
하나님의 법과 멀어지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전도, 이런 선교 등의 영성 생활을 할 수가 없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서는 결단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길은 어떤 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영 속의 주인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을 굳세게 믿고 살아가면서 그분이 나의 주인이다, 그분의 가르침대로, 이거는 그분이 나한테 하지 말라고 그런 거니까 하지 말아야 되고, 이거는 나에게 하라고 하신 거니까 해야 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지 마시고 순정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길은 또한 그리스도의 유업을 실천하는 사명자의 길을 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뚜벅뚜벅 예수님처럼 골고다의 언덕길을 올라가는 심정으로 우리 한 인생을 살아갈 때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계속 충돌이 일어날지라도 오직 그리스도만을 굳세게 의지하고 영이 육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